네, 안녕하세요. 정직한 중고차 댕댕카입니다. 오늘은 또 만나보실 차량 스타리아 2.2 디젤 차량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5밴 차량으로 준비를 해보았고요. 매장에 98대 정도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최저 가격은 사고가 좀 많이 난 차, 가격은 1490만원부터 2천만원 후반대까지 가격은 형성이 되어져 있고요. 오늘은 2천만원 미만의 가성비 좋은 스타리아 5밴 차량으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영상 바로 만나보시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차량입니다. 첫 번째 차량은 21년 7월식의 22년형 차량이에요. 주행거리는 15만 3천 킬로 주행했고요. 5인승 모던 차량이에요. 5인승 모던이고요. 은색깔 차량이에요. 은색깔 차량이고요. 외관 보시면 깨끗하죠? 깨끗하고 모던 등급이기 때문에 휠도 휠캡이 아니라 알루미늄 휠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도 좋네요. 엔진룸 쪽 보시면 깨끗해요. 아직까지 스타리아가 고장날 연식이 아니기 때문에 깔끔합니다. 깔끔하고요. 그리고 센터 fascia 보시면 디지털 계기판 되어져 있고 멀티미디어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장착이 되어져 있고 실주행거리 15만 3천 킬로예요. 15만 3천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열선 시트 다 들어가져 있고 가죽 상태도 양호합니다. 양호한 차량이고 또 사고 유무 바로 보여드려야겠죠. 사고 유무는 트렁크 하나만 단순 교환이 된 차량이고요. 원동기, 변속기 누유 없습니다. 이 정도면 깨끗하다고 전 생각이 들어지고요. 보증보험도 가입 가능한 차량입니다. 깔끔한 차량이고요. 뒷좌석 공간 보시면 가죽 상태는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약간 그 가죽이 조금 오염이 되긴 했네요. 하지만 업무용으로 타는 차량이다 보니까 그렇게 크게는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 핸들 가죽도 양호한 편이고요. 스마트키 되어져 있고 크루즈 컨트롤 다 된 가능한 차량입니다. 후방 카메라 깔끔하고요. 안전장치들, 주행 보조장치들 장착 다 되어져 있고요. 예, 지금 반자율 주행 가능한 차량이고 스타리아는 모던 등급 이상이면 다 반자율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적재함 공간 깔끔하죠? 깨끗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긁히거나 그런 크게 망가진 부분 없이 깔끔합니다. 네, 지금 해당 차량 1720만원입니다. 스타리아 가격이 계속 요즘 떨어지고 있어요. 판매, 구매 다 적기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차량은 5인승 스마트 등급이고요. 22년 7월식에 13만 5천 킬로예요. 1730만원이고요. 1730만원. 색깔은 쥐색이에요. 쥐색깔 차량이고요.
외관 보시면 깨끗합니다. 디자인 자체가 어떻게 보면 색깔 상관없이 다 어떻게 보면 깔끔하고 이쁜, 뭐 보통 흰색, 검정색이 인기가 많은데 쥐색깔, 은색깔도 인기가 꽤 많습니다. 출고는 거의 은색이 많이 되긴 하지만 아무튼 좀 말이 좀 꼬이긴 한데 뭐 거의 모든 색깔이 다 인기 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 적재한 공간은 이렇게 생겼고요. 사고 유무 바로 봐드리면 문 하나, 그리고 뒤쪽에 뒤엔다 하나 교환입니다. 원동기, 변속기 큰 누유 없이 깨끗합니다. 큰 누유 없이 깨끗하고 보증보험도 다 가능하고 6개월 만키로까지 AS도 가능합니다. 예, 내비게이션은 올인원 내비 매립으로 되어져 있고요. 뭐 똑같이 크루즈 컨트롤 가능하고 얘는 스마트 키는 아니라 돌리는 거네요. 키 꽂아서 돌리는 거고 스마트 등급이라서요. 보시면 전자 파킹 브레이크 되어져 있습니다. 실주행 거리는 13만 5천 킬로 주행했어요. 네, 그리고 싸제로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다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열선 시트 되어져 있고요. 네, 타이어 상태도 양호하네요. 깔끔한 차량 1730만원입니다. 네, 다음 차량입니다. 좀 빠르게 진행할게요. 다음 차량은 1960만원, 1960만원이고요. 은색깔이에요. 은색깔 차량이고 깨끗합니다. 판넬밴이고요. 실내 보시면 전동 시트 되어져 있고 시트도 깨끗해요. 22년 6월식에 12만 1000km. 옵션도 좋네요. 멀티미디어 내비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12만 1000km, 12만 1000km 실주행거리고요. 옵션 양호하네요. 버튼 스마트키, 통풍 시트까지 다 되어져 있어요. 통풍 시트까지 다 들어가져 있고 옵션도 양호하고 후방 카메라 다 되어져 있고요. 좀 아쉽네요. 이쪽 플라스틱 내장재에 약간의 기스들이 좀 있어요. 아무래도 뒤쪽에는 그 일하시는 분들이 타기 때문에 이런 좀 스크래치는 좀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가격이 좀 착하다 보니까 이거 적재한 부분은 이렇게 생겼고요. 멀티미디어 내비, 그리고 야, 전동 트렁크 장착이 되어져 있네요. 전동 트렁크까지 컨비니언스 패키지 전동 트렁크 장착이 되어져 있고 통풍 시트까지 다 들어가져 있어요. 옵션 하나는 좋네요, 여러분들. 사고 유무는 휀다 하나, 문 2개, 단순 교환밖에 없으니까요. 이 차량도 괜찮다고 봅니다. 원동기, 변속기 큰 누유는 없고 오일팬 쪽에 미세 누유 하나만 찍혀 있네요.
보증보험 다 가입 가능한 차량이고요. 어차피 뭐 스타리아가 크게 AS 비용이라든지 수리비가 드는 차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구매하신 다음에 사업 용도로 잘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960만원입니다. 네, 다음 차량은 1979만원, 1979만원이고요. 1979만원 차량입니다. 검정 색깔의 트윈 도어 보시면 양쪽으로 열리는 트렁크 되어져 있고요. 익스테리어 패키지 되어져 있어서 보시다시피 외관이 조금 틀리죠. 안개등도 틀리고 데이라이트도 추가가 되어져 있고요. 익스테이지 패키지 걸링 도어 되어져 있고, 그리고 모던 등급이에요, 여러분들. 시트도 깔끔하고요. 뒤쪽도 깔끔합니다. 깨끗하게 잘 탄 차량에 멀티미디어 내비게이션 되어져 있고 11만 3,800km 실주행거리에요. 예, 열선 시트 들어가져 있고요. 열선 핸들까지. 모던부터는 열선 핸들이 기본입니다. 이제 겨울이 찾아오니까 손이 따뜻해야겠죠, 여러분들. 내비도 깔끔하고요. 후방 카메라. 필요한 옵션은 좀 다 들어가져 있다 보면 됩니다. 적재함은 이렇게 생겼네요. 보통 짐 같은 거 실다 보니까 약간의 긁힘 같은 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트윈 도어를 보시고 계셨던 분들한테는 이 차량 메리트가 있습니다. 사고 유무는 휀다 하나, 문 두 개, 뒤 휀다 이렇게 교환이고 트렁크는 판금입니다. 어차피 다 단순 교환이거든요. 옆으로 싹 긁었나 봐요. 긁혀가지고 다 단순 교환이 된 차량입니다. 뭐 솔직히 저는 큰 사고라 보진 않아요. 옵션도 좋고 주행거리도 나름 괜찮고 검정색 차량인데 사고가 좀 있어서 금액이 싸니까요. 어차피 우리가 3년에서 5년 정도 탄다고 생각하면 무사고도 괜찮긴 하지만 저 정도의 단순 교환은 크게 무리가 없다고 봅니다. 가성비 있게 사고차 구매도 괜찮다고 봐져요. 들어온 지도 얼마 안 됐어요. 9월 16일 날 입고가 된 차량입니다. 우리가 한 5년 정도 차 탄다고 생각했을 때는 싸게 싸게 사고 나중에 팔 때도 가성비 있게 되팔 수 있는 그런 매물입니다. 11만 3천 킬로에 1980만원입니다. 트윈스 윙도어 장착이 된 차량 보여드렸고요. 네, 또 다음 차량은 스타리아 2.2 디젤 카고 5인승 모던 은색깔이고요. 예, 2110만원. 2110만원. 모던 등급이니까 휠도 들어가고요. 그리고 92,000km예요. 92,000km 주행한 차량. 사고 유무는 트렁크 단순 판금, 그리고 휀다는 단순 교환 된 차량입니다. 원동기, 변속기 누유 없이 깨끗하고요.
보증보험 가입 가능합니다. 쭉쭉 봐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실내 깔끔하고요. 뒷좌석도 깔끔합니다. 지금 보시면 가죽 핸들도 말끔하고 크루즈 컨트롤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92,000km 실주행거리고요. 멀티미디어 내비게이션 장착 당연히 되어져 있습니다. 깔끔하고 보시면 통풍 시트, 운전석, 보조석 통풍 시트까지 완비가 되어져 있네요. 아, 차 좋다. 너무 좋네요, 여러분들. 그리고 후방 카메라 다 들어가져 있고요. 적재함 공간 뭐 깔끔하게 탔죠. 막 긁힌 차들도 있지만 사실상 근데 뭐 적재함 우리가 막 다시 타보면 긁히니까 어쩔 수 없다고 봅니다, 여러분들. 하지만 이 차량은 좀 깔끔한 편입니다. 그리고 전동 트렁크까지 되어져 있어요. 전동 트렁크 되어져 있고 타이어도 말끔한 차량, 큰 사고도 없는 차량이고 주행거리도 짧게 탔고 단순 교환밖에 없고 2110만원이면 괜찮은 가격이라 생각이 들어집니다. 2110만원입니다. 네, 다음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은 2천만원. 2천만원 흰 색깔 차량이고요. 5인승 스마트 등급이에요. 22년 7월식에 10만 1000km. 아, 이게 보시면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사고 유무 없는 차량이고요. 단순교환도 없습니다. 원동기, 변속기, 누유도 없고요. 8월 12일 날 입고가 되었어요. 쭉 보시면 흰 색깔, 좀 보기 드문 흰 색깔 차량의 판넬밴이고요. 그리고 앞쪽도 깔끔하고 스마트 등급이에요. 시트 상태 괜찮습니다. 실주행거리 10만 1000km 탔어요. 10만 1000km고요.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들어가져 있고요. 스마트 크루즈 들어가져 있습니다. 열선 시트 기본 장착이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적재함은 깨끗하네요. 봤던 차 중에 가장 깨끗한 것 같아요. 깔끔하게 잘 탄 차량. 휠은 스마트 등급이라서 그냥 휠캡만 되어져 있어요. 타이어 상태도 괜찮고 지금 판매하는 가격은 2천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댕댕카와 함께 6대 정도 스타리아 5밴 차량 보셨는데요. 거의 2천만 원 미만의 차량 보여드렸습니다. 좋은 차량도 많아요. 2천 중반대 옵션 많고 주행거리 짧은 차량도 많으니까요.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고 전액 할부 그리고 전국 어디든지 탁송거래 또한 가능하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또 좋은 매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